안녕하세요, 새벽개미입니다. 오늘 제가 아, 땅 좀 보러 이렇게 왔는데 이 뒷산 올라오니까 아, 고사리가 어마어마하게 났습니다. 여기는 충청도 어, 금산군 쪽으로 제가 왔는데 고사리가 완전히 첫 고사리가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 잠깐 여기서 뜯어도 한 뭐 삼, 사 킬로그램 정도는 제가 이거 고사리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을 뒷동산인데 아, 전체가 지금 고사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무주 같은 경우에는 아직 고사리가 나지 않았는데 아, 이쪽 충청도는 좀 따뜻한 기온이 있기 때문에 고사리들이 쭉쭉 올라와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제 고사리철, 또 다래순, 뭐 취나물 이런 나물 종류가 이제 굉장히 많이 이렇게 날 것 같습니다. 아, 여러분들도 이 면역력이 좋은 그 이 고사리, 아, 다래순, 뭐 봄나물을 많이 드십시오. 아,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여기로 왔는데 아, 저쪽 마을 근교에서 아, 개들이 굉장히 짖네요. 뭐 이렇게 보니까 이 핀 것도 있습니다. 워낙 이 양달이 따뜻한 곳이라서 고사리들이 이렇게 핀 것도 있습니다. 고사리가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여기. 아, 벽면이 전체적으로 다 고사리입니다. 아, 핀 것도 있고, 아, 엄청납니다. 아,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좀 따뜻한 지방 같은 데라면 한번 산 한번 타보십시오. 아, 제가 오늘 무주장에 이렇게 가보니까 두릅도 좀 나왔고 땅두릅이 제일 많이 나왔습니다. 아, 땅두릅도 많이 나왔고 지금 고사리도 일부 나오고 나물 종류가 이제 비칩니다. 두릅도 이번 주면 아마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근데 현재 두릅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무주 같은 경우는 기온이 떨어져 가지고 지금 굉장히 추워서 겨울옷을 다시 입고 합니다. 아, 여러분 한번 아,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마스크를 다 착용을 했는데 갑작스럽게 마스크를 벗으니까 목감기, 코감기가 많이 걸렸고 병원에 지금 말도 못하게 사람들이 많이 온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어, 지금 마스크 때문에 목과 코가 따뜻한 바람만 들어갔다가 갑작스럽게 마스크를 벗으니까 목감기, 코감기가 다 걸립니다. 아, 면역력이 많이 떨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들 특별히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아, 한 번쯤 이렇게 아프다고 이렇게 병원 가서 자주 주사를 맞고 하는데 그거 좋지 않습니다. 어, 주사 같은 거 맞으면 면역력이 그만큼 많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어, 자연 식품 이렇게 고사리와 취나물, 두릅 굉장히 좋은, 우리들에게 좋은 나물입니다. 나물로 어, 올 봄에는 이렇게 그런 부분을 이렇게 자연산 나물로 어, 치료하십시오. 아, 지금 제가 저기 갖고 잠시 이렇게 땅 보러 왔다가 고사리가 너무 많아서 고사리를 한번 채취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요번 주말에는 여러분들 한번 나들이 한번 가보십시오. 산으로. 산으로 가면 고사리들도 많이 나고 또 이것저것 많이 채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물 종류를. 아, 여기 오늘 뭐 한 시간이 넘도록 이렇게 고사리를 뜯어도 한 시간 넘도록 이렇게 채취할 것 같습니다. 이보십시오. 천지가 지금 고사리입니다. 고사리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뭐 말로 표현이 안 됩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좀 피어 지금 핀 정도로 어, 있습니다. 한번 요번 주말 주말 한번 여러분들 산으로 한번 가셔서 고사리도 채취하고, 아, 머위순, 다래순, 참 다래순도 채취하시고 여러 나물 정도 채취해서 한번 봄반찬, 봄상 한번 아, 화려하게 건강식품으로 한번 어, 차려서 드셔보십시오. 아, 또 다른 정보 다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기분 좋은 꽃나들이로 인해서 업돼 있어 즐거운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